아하, 야, 일단 디자인이 너무 현대적인 감각인 것 같아.
<laughs> 벌써요? 맞아.
음,
젊은 애들이 좋아할 그런,
그러게.
맞아.
음. 이게 통영을
형님도 들고 나.
음, 음, 그렇지.
나타내는 그런, 그치? 음, 음, 통영을 나타내는 그 디자인이야.
이순신하고 동피랑 달아공원, 당아, 달아공원, 달아. 그래서 달아바이젠인가 봐.
아, 거기에?
음, 음.
음.
아니, 원래 올 때 그렇게 여섯 개가 안 맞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지.
아, 원래 다섯 개야?
어, 어, 어. 다섯 종류야.
근데 여섯 개인 줄 알고 하나가 어디 갔나 하고 찾고.
어. 다섯 종류인데 지금 동피랑이 두 개 나온 거야.
너 엄청 먹어야겠다.
맞아.
응.
그래?
그럼 하나씩, 하나씩 맛을 한번 볼까요?
나 그럼 이거 하나 하나 아웃.
음.
조금씩 먹고
예.
이거 형님도.
모르다가 한번 싹 헹구고 그다음에
형부 더 드려.
헹구고?
맛을 평가를 하고 뭐
맞아요.
맛을?
한번 어때요?
아, 그거, 그거, 그거 좋아요.
오케이, 바리.
오케이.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이름이 뭡니까?
음.
이 뭡니까?
네,
윤수라.
이거는 윤슬, 윤슬
윤슬.
아, 자, 예.
골든에일. 예.
짠.
시음회?
자, 아우,
예.
음,
예쁘다. 아니,
아니지?
약간 요거는 그
<clears throat> 아닌가?
이거는,
뭐야,
그 향이
야,
어떤 향기,
나는 그 무슨 그게 그게 뭐죠?
음.
그게?
향기를 좀 집어넣은 것 같아요,
음.
그렇게 그 향이 그게 뭐지?
느낌이.
이름이 있, 이게 어?
호프, 호프. 응?
아니, 호프 향이라고?
메가 향 아닌가?
그것도
아니, 아니야.
음.
있고 그게 아니 그게 뭐 있는데 내가
뭔가 다른 거하고 다른 향이 있는데?
음,
아, 뭐가 있어?
단순 어떤 향이 좀 맛이 나.
응, 응, 응.
음.
하나씩 하나씩.
근데 괜찮아. 좋아.
이 탄산도 적당하고, 어?
응, 응.
이게 알코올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응.
그래서
알코올 사 점 오 퍼센트.
사 점 오.
네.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근데 나같이 맥주를 그렇게 잘 못 먹는 사람은 나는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음. 이게 굉장히 괜, 괜찮네.
아, 그래요?
부드러운 맛이네.
음.
향, 향이 살짝 가미되면서, 어, 어, 부드러운 맛.
응. 그거 맞았어. 부드러운 맛.
윤술?
음.
그 다음에는 열두 척 해야 되겠네.
이슬 뭐죠?
그렇지.
스타우트 얘가 까만 술 맥주.
흑맥주?
응, 흑맥주.
음.
빨리 마셔야 돼.
아, 이, 요, 자, 또,
자,
자, 짠!
짜잔.
이순신은 어떤지.
이제 시커매졌어.
통영맥주 이순신 스타우트는 어떤 맛인지.
음, 아주 진한 맛이, 냄새도 진한 것 같으네요.
음,
글쎄, 탄, 탄 냄새가 나긴 나네.
응.
이제 약간은 이거
무엇이 탔어?
근데 진한 느낌이 나면서 나는 이게 뭐라고 표현은 못하지만 나도 흑맥주를 먹어봤잖아.
진한 느낌이 나죠.
음,
흑맥주를 마셔봤는데 그 흑맥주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것은 오히려 더 흑맥주 그거 맛보다
음, 음,
음,
더 낫다.
음,
이순신은 세. 저게 얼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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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퍼센트인가?
음, 음,
아, 이건 오 퍼센트예요.
음.
이게 좀 편해.
음.
일반적인 흑맥주 맛보다.
그러게, 일반적인 흑맥주는 좀 너무 무겁지.
음.
응?
됐습니다.
이거 따르는 거 보니까 약간 탄산이 좀 많아 보인다.
어, 어.
그래.
까 궁금해지네. 이름이 뭐라고? 유산술?
아니, 유산슬.
나 이 내가 내가
아, 유자. <laughs>
<laughs> 유산슬,
따르면 딱 맞게 따르.
그래서 내 유산술 닮아서.
유산슬.
유자
열두 초.
유자,
에일입니다.
열두 척.
유자 에일, 유자.
아, 유자에일. 아, 유자. 유자 맛이 나나?
응.
음. 아, 진지하게, 표- 진지한 표정.
음.
아, 좋습니다. <laughs> 어, 진지한 쉬운 표정. 어, 이거 너무 좋아요.
우리가
이거 펌, 이거 펌 잡는 거야?
<laughs> 어때?
<laughs>
열두 척 괜찮네, 아주.
어, 열두 척 괜찮네 나왔습니다.
이거.
<laughs>
저거, 저거, 아까 우리가 뭔, 뭘 마셨지? 맨 처음에 마신 거?
유술, 유술.
윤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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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술, 골든 에일.
어, 열두 척 괜찮네.
음.
음. 그것보다 더 진한 것 같은데, 이게?
응? 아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향은 그 얘보다 덜한데.
향이.
어, 향은 얘보다
그런데,
응.
덜하고, 마, 탄산은 얘보다 조금, 조금 더 있- 있으면서 더 부드러운데?
응. 향은 얘보다 덜해.
음, 아주 열두 척 괜찮아.
어,
부드러워.
이거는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음.
음.
나는 근데 부드러워서 별로다.
이거는, 이거는,
음.
향도 별로 없고 부드러워서 별로.
향이 없다고?
이거 두 개, 앞에 거 먹은 거 두 개랑 다르지?
향은 얘보다는 뭐 없지. 얘는 약간 어떤, 어떤 특이한 향이
유자 껍질이 들어갔어요. 여기 써 있어.
수제 맥주의
있어.
유자 껍질
향이
어, 어, 어.
가로해놓고 국내산.
있는데 얘는 그게 없어.
유자, 유자를 넣었으니까.
음.
음. 이건 유자 껍질이 특이하게 들어갔어요.
꼭 동, 동피랑에서 놀아야 되겠네.
달아바이젠. 음.
<laughs> 이거 달아공원이라 그러는데?
그래, 달아공원, 달아공원이라고 있어.
달아오느냐?
어, 있어.
그, 그거.
이제 한번 먹어보십시다.
자, 드시죠.
거기가 뭐, 낙조가 뭐, 어, 음.
나는 이게 더 아까 그거보다 더 부드럽고 더 약한 것 같은데? 몇 퍼센트야?
음. 사 점, 얘, 나머지는 다 사 점 오야.
몇 퍼센트 그거보다 더.
아,
요거는 약간
스타우트만.
이게, 예, 약간, 예, 예, 그,
쓴맛은 있다. 끝이, 끝이.
응, 응, 응.
유자는 약간 그 부드러운 맛이고, 얘는
유, 응, 응. 향이. 응, 향이.
약간 끝이 써.
약간 쓴맛이 있고,
끝이 써.
오, 얘 오 퍼센트다.
어, 어, 오 퍼센트야?
아, 이게 오 퍼센트예요?
오, 그러네.
그러네, 오 퍼센트네.
약간 언니가 생각하는 그런 맥주 맛이 될 수도 있겠네. 너무 심심하지 않아서.
음, 약간, 약간 끝이 써.
어.
응. 거의 과자 없네?
음, 이건 제일 처음에 처음에 먹은 윤슬하고 비슷한 향이 있는데,
얘는 향이 더 강하다.
음.
그러게
얘보다.
어,
음.
이게 나는 제일 강하다고 생각했고 나는 맥주를 잘
맞아. 강해.
그래.
못 먹어서.
윤슬하고 이거하고 향이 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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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근데 그 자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도 여기 보면 오 퍼센트예요.
오.
음.
이게 탄닌이 들어갔네.
음, 그래서,
여기 써있네.
어, 씁쓸하게, 어.
아,
탄닌산이 여기, 딴 거는 이런 게 안 써있어. 여기 탄닌산 써있네.
아,
아,
음,
아, 그래서 맛이 다른, 좀 다른 맛이 나는구나.
음.
탄닌산이 들어갔네.
음,
이거는 이게 매니아 같은 사람들은 참 좋아할 것 같은 맛.
그러게 맞아. 맥주 매니아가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음,
약간 이렇게
지금 진하, 지금 확 지, 진하게 맥주 확 들어온.
그, 어.
얘는 그래, 그러니까 얘는 뒷맛이 진짜 쓰다.
음. 그래서 이, 이게 더 예쁜 거야.
나는 이번에 이 통영 맥주 덕분에 수제 맥주의 그 매력이 빠졌네. 그냥 그 수제 맥주가 맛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네. 그냥 워낙에 그냥 기성의 맥주만 먹다가.
근데,
응?
맞아.
응.
나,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마, 저기 하려면은 어디서 만나야 돼? 통영 가서 만나면 되는 건가? 응,
이, 이 맥주는 지금
그거는
응,
서울 유통이 안 되는 것 같아.
아마 그럴걸? 음, 음.
응,
아니,
며칠 전에도 한번 저거.
서울 마트에는 없, 주문을 별도로 하든가 그래야 될 것
주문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같아.
응,
인터넷으로 다 통영 맥주 치면 나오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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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응.
음,
그런 건 있잖아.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통영 맥주를 치든지 어, 통영에 가면은 한번 꼭 어, 저기 해가지고 통영 맥주 찾아가지고 한번 줄 거기 그러면은 이제 코로나가 끝났으니까 거기서 시음해보는 그런 것도 좋겠다.
음. 거기 가면은 먹고, 음, 음, 어.
그지?
아니, 그것도 그렇지만 택배로 해가지고 냉장고에 이걸 딱 채워놓으면 너무 예뻐.
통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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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게.
맞아.
냉장고에서 진열되어 있는 이
응.
그런 건 있.
모습이 너무 예뻐.
근데 우리가 이제 일본 가도 뭐 아사히 맥주 막 이런 데 그 견학가잖아. 그러니까 통영 가면은 여기 한번 꼭 들려서 어? 꼭 들려서 한번 그 즐겨봐야 되겠다.
응.
그치? <laughs> 아, 그러고 싶다. <laughs> 통영 여행 가야 되겠네. <laughs> 그러게 통영 여행은 뭐? 맥주다? 통영 맥주다? <laughs>